여러분, 그동안 구청에 공문서를 제출해야 할 때 어떻게 하셨나요? 서류를 준비하고 인쇄해서 구청 민원실을 방문하거나 등기 우편으로 제출하지 않으셨나요? 문서24는 그동안 정부기관에서만 사용하던 정부 전자문서 유통 서비스를 국민에게 개방하여 방문이나 우편 없이 국민이 인터넷으로 공문서를 제출하는 민관의 문서소통 시스템입니다. 문서24는 문서 발송뿐만 아니라 처리 결과까지 확인 가능한 양방향 문서 유통 체계를 구축하게 되었습니다. 문서24는 2016년 7월 영유아 보육, 렌터카, 일자리 지원 등 6개 분야를 시작으로 2018년 7월 음식점, 소상공인, 소방안전점검 등 12개 분야의 1단계 서비스 확대를 거쳐 2018년 9월부터는 모든 분야로 전면 확대되었습니다. 국민과 행정기관 간 양방향 문서유통 서비스 구축으로 기존의 우편, 팩스 등으로 안내받았던 행정기관 처리 결과 문서를 인터넷으로 수신 가능하며 제출 문서 진행 과정을 국민에게 다양한 방법으로 안내할 수 있도록 개편되었습니다. 또한 사용자의 편의성을 고려한 직관적인 화면 구성에 인증서 없이도 로그인하여 누구나 손쉽게 서비스를 이용하도록 개선되었습니다. 실제 사례로 영유아 보육 분야의 문서를 문서24를 통해 처리하여 종이 문서를 90% 이상 줄이는 효과를 거두었습니다. 문서24 서비스 활용 시 연간 약 1,380만 건의 종이 문서를 접수 처리하는 과정에서 발생한 약 1,390억 원의 사회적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일 것으로 기대합니다. 보다 나은 대한민국, 문서24가 함께합니다.